오, 씨발, 그 박력에 내가 <gasps> 처음으로 이제 설레는 진짜 두근두근거림을 내가 느낀 거야. 와, 미쳤다. 옛날에 이제 수학여행을 가게 됐어요. 근데 수학여행을 가게 됐는데 내가 원래 수학여행을 안 가려고 했단 말이야. 근데 안 가려고 했어. 왜냐면은 반에 우리 반이 진짜 또라이들밖에 안 모여갖고 이제 수학여행을 너무 가기가 싫은 거야. 그래갖고 아, 나 수학여행 안 가야겠다 해서 선생님 수학여행 안 갈게요 이랬더니 나보고 안 가면 안 된대. 응? 안 가면 안 된대. 그래갖고 이제 뭐 얼토당토 안 하게 이제 제주도로 가게 됐어요. 그래서 제주도로 가게 됐는데 이제 그 전에 수학여행 가기 전에 우리 반에 이제 학교를 존나 안 나오는 애가 있었어. 그러니까 학교를 안 나오는 애인데 그렇다고 양아치 같은 애들도 아니야. 누구 약한 애를 괴롭히는 것도 아니고 누구 삥을 뜯는 애도 아니야. 그냥 학교를 안 나와. 재미가 없어서. 그냥 학교 나오면 잠만 자고 그냥 그래. 나쁜 거는 하는 게 하나도 없는 거야. 근데 이제 걔가 잘생겼어요. 아니, 남녀공학이었어. 걔가 잘생겼는데 걔랑 나랑 이제 맨 뒷자리를 앉게 됐어. 이게 출석 번호로 하는데 내가 뒷번호였단 말이야. 걔랑 나랑 이제 뒷번호 갖고 내가 43번이었고 걔가 42번이었어. 그래갖고 걔랑 나랑 이제 짝꿍이었는데 그냥 뭐 걔를 거의 한 3일에 두 번 보는 정도야. 그 정도로 학교를 안 나와. 그래갖고 이제 나오는데 걔가 이제 나한테 엄청 잘해줬단 말이야. 근데 왜 잘해준지 모르겠는데 그냥 수업을 이렇게 듣고 있잖아, 내가? 그러면은 옆에서 나를 이렇게 계속 이렇게 뻔히 쳐다봐. 내 얼굴을 이렇게 쳐다봐. 그리고 내가 이렇게 수업을 듣다가 내가 이렇게 쳐다보면 왜? 이러면은 아니야 이래갖고 이제 그냥 그렇게 뻔히 쳐다봐. 하루 종일 나를. 그래갖고 이제 맨날 뭐 물어보는 게 이게 재밌어? 막 이런 식으로 물어봐. 이런 장난을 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나를 뭐 좋아해서 쳐다보는 게 아니라 내가 봤을 때는 걔가 그런 식으로 나를 장난치려고 하는 것 같아. 응. 그래갖고 내가 어느 날 걔가 이렇게 엎드려서 자고 있잖아, 수업 시간에. 그럼 나도 걔 얼굴 이렇게 빤히 쳐다봤어. 그 잘생겼잖아. 솔직히 내 스타일이었어. 완전 내 스타일. 내가 완전 좋아하게 생겼어. 그래갖고 나도 이제 걔 얼굴 이렇게 빤히 쳐다봐. 근데 걔가 이제 자다가 이렇게 무슨 시선이 느껴졌는지 아니면은 쳐다보는 게 느껴졌는지 이렇게 누워있다가 이렇게 눈을 뜨면은 내가 이렇게 뻔히 쳐다보고 있잖아. 그래갖고 왜? 이래. 그러면은 그냥 너도 나 쳐다보니까 나도 너 계속 쳐다보는 건데 이러면은 그 뭐 내 머리를 이렇게 쓰다듬는 거야, 이렇게. 걔가 키가 존나 커서 180 넘었어. 그냥 누워있는 상태로 머리를 이렇게 쓰다듬어. 근데 이게 씨발 남자끼리 할 행동이냐고. 니네들이 봤을 때 이게 남자끼리 할 일이야. 일반 남자들끼리 하는 행동이야. 이게 말이 돼. 그러니까 이럴 때마다 막 내가 설레는 거야, 걔한테. 응. 그리고 걔가 이제 학교를 잘 안 나오니까, 그리고 애들한테 뭐 심한 말도 잘 안 해. 껄렁껄렁 되긴 하는데. 그러니까 뭐 매점 같은 거 내려갈 때 매점이 또 우리가 학교가 5층에 있었는데 엘리베이터도 못 쓰고 매점이 1층에 있어. 그래갖고 걔가 매점 내려갈 때마다 야, 나랑 같이 매점 가자, 매점 가자 이래. 그러면 알았어 이래갖고 걔랑 같이 내려가면은 알지, 막 나 먹을 거 사주고 막 맨날 걔가 그랬단 말이야.
그래갖고 막 이제 막 내가 어느 날은 매점 내려가기가 너무 귀찮아갖고 아 오늘은 안 내려갈래 이러면은 내 손을 있잖아, 남자끼리 이게 팔목을 잡는 거다. 내 손을 이렇게 잡아. 이렇게 깍지를 껴서 잡고 아 빨리 와 이러면서 날 끌고 내려갔어. 그러면은 막 이제 선배들이 와갖고 뭐 저 새끼들 게이 아니야 뭐야 왜 손잡고 다녀 이러면 아 게이 아니에요 막 이러면서 막 내려가고 막 매점 가서 매점 사 먹고 막 그랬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수학여행 가기 전까지 이런 일이 있었어 걔랑. 그래갖고 거의 단짝이 됐지. 근데 걔가 이제 수학여행을 원래 안 가기로 했는데 왜냐면은 걔가 이제 부모님이랑 사이도 안 좋고 집도 약간 못 사는 편이라서 수학여행을 안 가기로 했는데 우리 학교 담임 선생님이 좀 뭐랄까 애들 추억을 꼭 만들어주자라는 사람이라서 내가 알기로는 담임 선생님이 몰래 수학여행 비용을 자기 사비로 걔 거를 내줬어. 그래갖고 결국 가게 됐는데 그래갖고 이제 수학여행 차를 타잖아? 근데 이제 짝꿍을 정해야 되잖아. 근데 나는 이제 당연히 나는 맨 뒤에 그 5명 앉는 자리에 내가 앉을 줄 알았는데 이제 거기 앉으려고 그랬는데 이제 그 우리 학교에 이제 복학생도 좀 많고 복학생 3명에 이제 좀 깔랑깔랑거리는 2명 있고 또 2명 있고 한 9명이 깔랑깔랑 됐어 생각해보니까. 그래갖고 나는 맨 뒤에 앉으려고 그랬는데 뭐 애들이 나 맨 뒤에 앉을래 맨 뒤에 앉을래 그래갖고 그래 그러면 나는 그 앞에 앉으려고 5명 자리 그 깔랑깔랑 앉고 옆에 이제 사이드로 깔랑깔랑 앉고 깔랑깔랑 이렇게 앉았어. 그래갖고 나는 맨 뒤에서 두 번째로 이렇게 앉았는데 걔 이제 내 머리 쓰다듬어 주는 애 있지. 걔도 이제 거길 앉은 거야. 그래갖고 앉아갖고 가는데 그 버스가 좀 오래 걸리잖아요. 뭐 이제 비행기 타러 가는 데까지 이제 좀 오래 걸리잖아. 근데 이제 걔가 잠을 못 잤다고 이제 내 어깨에 이제 이렇게 기대갖고 그냥 잔다는 거야. 걔는 이제 여기다가 어깨 이렇게 기대고 자고 나도 뭐 이제 수다 떨라 그랬는데 여기가 뭐 불편해서 애들끼리 뭐 수다 떨 수 있니? 그래갖고 나도 이렇게 기대갖고 잤어. 응. 아 근데 그때 어떤 기분이 들었냐면 이게 진짜 학생 때니까 내가 무슨 지금 나이 같은 경우는 뭐 그냥 그런 일 흔하잖아. 내가 들이대고 싶으면 막 어깨동무하고 막 기대고 그런데 그럴 땐 또 그때는 또 생소한 일이니까 설레더라고. 그냥 여행이 무슨 커플 여행 가는 거 마냥 설레더라고. 그래갖고 도착해서 비행기 타고 비행기는 또 따로 앉았어. 그 내려갖고 이제 숙소를 갔어. 그래서 숙소를 가서 근데 숙소도 꽤 좋았어. 또 신기한 게 나 제주도 간다 그러길래 막 숙소 개수작인데 갈 줄 알았는데 숙소도 막 뒤집어지게 좋은 거야. 그래갖고 숙소를 들어갔는데 방이 어떻게 생겼냐면 여러분들 아, 지금 가물가물한 하여튼 방이 이렇게 있고 방에 침대가 이렇게 있어. 침대 이렇게 있고 화장실 있고 여기가 존나 큰 거실 이렇게 되어 있어. 여기가 거실 그리고 거실에 침대, 침대, 침대 이렇게 있고 뭐 여기 신발장 같은 거 있고 그리고 뭐 이런데 뭐 화장실 같은 여기 화장실 욕조 같은 거 있고 여기에 거의 한 20명가량 있을 수 있고 여기다 한 4명? 이런 숙소였어. 그리고 여기에 베란다 있고 여기 테라스 있고 여기에 뭐 풀수영장 있어 이렇게. 이 정도로 좋은 데를 갔어요 우리가. 그래갖고 이제 갔는데 방이 이제 어떻게 됐냐면 강제적으로 방을 나눠서 만들었어. 그러니까 방이 총 6개인가 5개로 나눠졌는데 양아치 같은 애들 다 띄워놓은 거야. 근데 다행히 학교 안 나오는 애랑 나는 같은 방을 넣어준 거야. 그래갖고 그냥 나는 그때까지 뭐 사실 나는 게이인 걸 이미 알고 있었고 얘는 설마 게이도 아니고 일반 남자겠지라고 생각을 해갖고 그냥 뭐 뭔 일 있겠어라고 생각을 했어. 그래갖고 뭐 숙소에 짐 내려놓고 이제 등산하고 어디 구경하고 뭐 초콜릿 마을 가보고 뭐 장난감 섬 가보고 막 그랬어. 제주도 가고 말 타고 막 그랬는데 진짜 하루 종일 걔랑 다닌 거야. 걔랑 단둘이서만 다녔어. 반 애들끼리 이렇게 다니면 걔랑 그냥 옆에서 그 줄지어서 갈 때도 걔랑 많이 다녔고 그 말도 걔랑 같이 탔어. 그러니까 말을 타는데 걔가 내 등 뒤에서 이렇게 있고 내가 앞에서 이렇게 하고 말 한 마리로 원래 두 명씩 타는 건지 모르겠는데 걔랑 나랑 둘이서 같이 탔거든. 그러니까 그런 거야. 지금 데이트를 한 거야 걔랑. 그러니까 막 나는 하루 종일 설레는 거야 걔 때문에. 좋은 정도가 아니었지. 그때는 또 어렸을 때고 쉽게 감정에 이렇게 흔들릴 때잖아. 다정다감했어 나한테는. 그 다른 애들한테 걔는 또 관심이 없어. 학교를 안 나오니까. 그래갖고 이제 그렇게 되고 이제 뭐 장기자랑하고 상 타고 그래갖고 기분이 좋았어. 그날 하루 종일. 그래갖고 이제 뭐 밤이 돼갖고 이제 각자 이렇게 반이 흩어지고 들어가고 이제 교관? 교관? 뭐라고 했지? 레크레이션 강사들이 막 돌아다니면서 이제 감시를 하잖아. 얘네들 술 처먹지 못하게 하려고. 근데 이상하게 레크레이션 강사들이 단속을 하긴 하는데 약간 봐주는 것 같은 느낌으로 단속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너네 씨발 술 먹다가 걸리면 뒤집니다 막 이러는데 뒤집니다 이러는데 이렇게 우리가 왔다 갔다 그러고 떠드는데도 근데 좋을 때긴 합니다 막 이런 식으로 은근 우리 보고 그래 니네가 이제 마지막에 놀 때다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교 이렇게 약간 흘려주는 거야. 그러니까 애들도 이제 눈치를 챈 거야. 그래갖고 이제 양아치 같은 애들끼리 몰래 몰래 이렇게 나와갖고 우리 방으로 다 모인 거야. 우리 방. 그래서 내 방으로 다 모였는데 애들이 원래 여러분들 절대로 학생 시절 때 술 먹으면 안 돼요. 이거는 내가 하지 말라고 계속 하는 거고 과거는 어차피 거짓말을 할 수는 없으니까 썰을 푸는 거라서 그냥 저는 얘기하는 것 뿐이에요. 여러분들 학생분들 따라하시면 안 돼요. 다 이제 소주 꺼내고 맥주 꺼내고 막 난리가 난 거야. 근데 이제 그렇게 해갖고 애들끼리 다 깔아놓고 이제 소주를 조금씩 먹었어. 근데 이제 뭐 일반 남자들끼리 먹는데 뭐 사실 얼마나 재밌겠어. 그래갖고 이제 나랑 이제 걔랑 옆에 앉아갖고 이제 막 술을 이제 먹었는데 이제 뭐 술을 먹다가 이제 뭐 애들끼리 이제 좀 취해갖고 또 우리 방 애들 또 순둥이 같은 애들도 같이 술을 먹었단 말이야. 야, 교관 선생님도 약간 좀 봐주는 눈치였고 그래갖고 이제 애들끼리 술을 먹고 애들이 이제 잠이 들고 양아치 같은 애들은 신나갖고 이제 다 자기네들 방 가서 논다고 이제 베개 싸움 한다고 막 올라가고 그랬어. 그래갖고 이제 뭐 어떻게 이제 걔랑 이게 이제 걔도 이제 양아치 같은 방 갔다 온다고 하고 이제 갔다 오고 나는 이제 대충 이제 세수만 하고 후드티 입고 아 이제 자야겠다라고 했는데 그때쯤 이제 씻고 나오니까 걔가 내려온 거야. 그 머리 쓰다듬어 주는 애가. 그러더니 이제 그 애들 이제 술 취해갖고 몇몇 살아있는 애들 있잖아. 그 막 걔네들 이제 작은 방 침대 아무도 안 써? 우리가 써도 돼? 이래갖고 내가 어 써! 이러려고 했는데 그 머리 쓰다듬어 주는 애가 오더니 갑자기 그러는 거야. 아니 개새끼야 거기 그때는 내 이름을 얘기했지. 아 개새끼야 거기 학두랑 나랑 잘 건데 네가 왜 거기서 자? 뭐 이러는 거야 갑자기. 어. 그래갖고 이제 그 얘기를 들으니까 또 이제 술도 들어갔겠다. 나도 술도 들어갔지. 이제 걔도 이제 그러니까 어머 씨발 그 박력에 내가 처음으로 이제 설레는 진짜 두근두근거림을 내가 느낀 거야. 와 미쳤다 이래갖고 미친 새끼야. 그 새끼도 생각해보면 미친 새끼 아니니? 응. 그래갖고 이제 걔랑 이제 침대에 이제 거기 누웠어. 그리고 누워갖고 이제 눕는데 걔가 이제 나한테 그러는 거야. 800에 줄까? 이러는 거야. 어. 그래갖고 이제 아, 누웠는데 씨발 남자끼리 800일을 해준대. 나한테 800에 해줄까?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뭐 어떡해. 너네 같은 상황이면 싫은데? 너 이지랄 할 수도 없잖아. 좋아 죽겠는데. 응. 그리고 800 해줄까? 이래갖고 그냥 응 내가 그랬더니 이제 걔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제 800을 나를 해주는데 웃긴 게 뭐냐면 침대가 이렇게 있잖아. 그 침대도 킹 사이즈야. 내가 기억상. 왜냐면 옆에 공간이 그렇게 많이 남은 거 보니까 킹 사이즈였어. 800을 해주는데 그냥 800을 해주고 천장을 보고 자는 게 아니라 800을 해준 다음에 나를 이렇게 쳐다보고 자는 거야. 눈 감고. 이제 나는 천장을 보고 걔는 나를 보고 이렇게 800을 해주고 자는 거야. 응. 그래갖고 이제 그때는 이제 지금 같았으면 알지? 지금 같았어 봐. 나도 그냥 옆에 쳐다보고 바로 입술 박치기를 했는데 이 새끼 네가 뭘 일반인이 개새끼야 이러면서 키스를 했겠는데 그때는 너무 이게 떨리는 거야. 이게 그 떨림이 설레서 떨리는 건지 무서워서 떨리는 건지 약간 그런 건지 잘 모르겠어. 그래갖고 천장을 보다가 내가 봤을 때 얘가 안 자는 것 같은 거야. 왜냐면은 내가 이렇게 천장을 보다가 옆에 이렇게 가끔가다 걔를 쳐다보면 눈을 감고 있는데 자는 사람들 얼굴 보통 족같이 생겼잖아요. 입 벌리고 잔다던가 아니면 콧구멍이 커진다던가 침을 흘린다던가 그랬는데 한 10분을 그러고 있었는데 그냥 얘가 자는 게 너무 잘생긴 거야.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아니 원래 진짜 잠이 들면 족같이 생겼거든. 근데 너무 이제 속눈썹도 길고 콧대도 높고 얼굴살도 안 처지고 입도 안 벌리고 막 그러게 있길래 너무 잘생겼길래 내가 걔 얼굴을 보고 이렇게 누웠어. 그랬더니 내가 약간 뒤척이니까 이렇게 눈 감고 있다가 걔가 이렇게 이렇게 나를 보는 거야. 이렇게 보길래 너 놀래갖고 나는 이렇게 자는 척을 하고 눈을 감았어. 그랬더니 입술에 뭐가 들어오는 거야. 입술이 들어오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어린애들도 많이 보고 있으니까 중간 내용은 좀 금방 생략을 할게요. 끝까지 안 가고 반까지 갔어. 그래갖고 이제 그냥 뭐 다시 뭐 바지 올리고 다시 이렇게 팔베개를 해줬다가 그냥 걔가 나를 이렇게 끌어안고 잔 거야. 끌어안고 잤어. 근데 나도 그러고 잠이 든 거야. 그 현자 타임 오면은 갑자기 피곤해지잖아요. 그래갖고 걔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잠이 들었어. 그 다음에 이제 아침이 돼서 일어났는데 이제 걔가 이제 그대로 나를 안고 자고 있길래 이제 그런 거 있잖아. 이제 일어날 때쯤 되면은 수학여행 가면은 이제 벨소리 울려주는데 느낌이 조만간 벨소리가 울릴 것 같길래 이제 화장실에 이제 샤워하는 애들 한 명씩 나올 게 뻔하니까 나는 먼저 씻어야겠다 이러고 내가 이렇게 꾸물꾸물거리면서 일어나려고 하는데 걔가 이제 내가 꾸물꾸물거리는 거 알았는데 이렇게 했더니 갑자기 나를 꽉 이렇게 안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이러니까 조금만 더 자재, 조금만 더 자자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뭐라 그러니 그 씨발 박력에 내가 어떻게 뭐라 그러니. 그래서 내가 알았어 이러고 내가 그냥 눈을 감고 있는데 씨발 잠은 안 오고 심장은 터질 것 같고 그냥 그러고 있는 거야. 그리고 나는 존나 어색한 거야. 그때 그 또 진짜 학교에서 관련된 사람이랑 이렇게 그런 게 없었으니까 내가 막 씨발 진짜 너무 어색한 거야. 민망하고. 그래갖고 그냥 그러고 있다가 그때 이제 벨소리 같은 게 울렸어. 막
일어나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이런 게 울려갖고 이제 일어나야 돼 이러니까 이러면서 걔가 이렇게 풀어주더라고. 그래갖고 나 먼저 씻고 올게 이러니까 씻고 오래. 그래갖고 이제 화장실 가서 나 씻고 오고 내가 씻고 나오니까 걔는 계속 자고 있더라고. 그래갖고 내가 일어나 빨리 씻어야지 이러니까 걔가 이제 일어나갖고 알았어 이러고 씻고 오더라고. 그래갖고 나는 이제 머리 말리고 대충 이제 로션 바르고 그냥 옷 간단한 거 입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애들 보고 이제 얼른 나가서 밥 먹으러 줄 서 이래갖고 이제 둘을 줄 서라고 하고 나는 이제 걔 나올 때까지 이렇게 기다릴까 말까 하다가 민망할 것 같아갖고 걔 안 기다리고 그냥 확 내가 줄 서러 갔어. 그래도 내가 마지막에 나갔으니까 맨 마지막에 줄 서고 있잖아. 그랬더니 이제 걔가 나오더니 내 옆구리를 이렇게 콕 찌르는 거야. 콕 찌르길래 내가 이렇게 했더니 걔가 뭐냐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어? 그러니까 뭐냐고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뭐가? 그랬더니 왜 안 기다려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아니 그냥 이거 빨리 밥 먹으러 가야 되니까 이래갖고 알았어 이러고 같이 가자 이래갖고 이제 걔랑 이제 걔가 내 어깨 동무하고 그냥 갔어 같이. 그러니까 남자끼리 뭐 어깨 동무하고 갈 수 있잖아. 그래갖고 걔가 내 어깨에 이렇게 손 올리고 둘이서 이제 밥 먹으러 가고 진짜 한마디도 안 했어. 가는 동안 민망해갖고 가고 조용히 밥 처먹고 버스로 오래. 그래갖고 이제 밥 먹고 이제 버스로 가서 버스에 앉아있는데 걔가 이제 내 옆에 앉아있고 아무 말도 안 했어. 진짜 너무 민망해갖고. 그래갖고 어디를 간대. 또 무슨 등산 같은 거를 한대. 씨발 족같이 무슨 아침부터 등산인지 씨발. 어 뭐야 씨발 이러고 그냥 가고 있었는데 걔가 자꾸 나한테 여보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어? 이러니까 아 여보 막 계속 이러는 거였어. 왜? 우리 어디 가? 이러는 거였어. 어 등산하러 간대. 그러니까 여보 이러는데 그게 내가 왜 네 여보야 이럴 수도 없잖아. 여보 나 잘 테니까 깨워줘 이러는 그런 그 지랄 하는 거야 나한테. 여보 여보 이러는 거야. 그래서 씨발 그때 가슴이 막 터질 것 같은 거야. 그래갖고 막 가고 있는데 내가 어색해서 말을 안 하고 있는데 걔가 이렇게 자다가 잠이 안 왔나 봐요. 왜냐면 버스 타면은 여기 창가에 이렇게 머리 기대고 자면 막 이렇게 머리 흔들리고 잘 안 오잖아. 그러더니 걔가 이제 갑자기 이렇게 일어나더니 아직도 도착 안 했어? 이러는 거였어. 어, 도착 안 했는데 일단 귀에다가 대고 오늘 밤에도 할까? 이 지랄하는 거야. 애들이 다 둘러싸여 있는데 버스에서 오늘 밤도 할까? 이 지랄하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이렇게 팍 쳤어. 그랬더니 뭐래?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막 걔가 막 웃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어쩌고저쩌고 막 이러다가 막 핸드폰 게임 같은 걸 하는데 핸드폰 게임 자기가 알려준대. 그래갖고 핸드폰 게임 이거 설치해봐 이러고 나랑 걔랑 그냥 핸드폰 게임 막 같이 어 이거 어떻게 해? 이러면서 걔 얼굴 맞대면서 이렇게 핸드폰을 했어. 근데 그때까지 막 가슴이 떨려 막 미치겠는 거야. 어. 그렇게 해갖고 뭐 하루를 또 보냈어. 정신없이 보냈어. 그 걔랑 하루 종일 또 보냈지. 그러고 난 다음에 또 저녁에 찾아왔는데 이게 여러분들 그때 수학여행 가면은 첫날은 술 먹지만 둘째 날은 다 피곤해서 진짜 빨리 잠들거든요. 그래갖고 그날은 이제 뭐 우리 밤새서 놀자 막 이랬는데 애들이 막 피곤해갖고 그냥 자빠져 잤는데 이번에는 걔랑 나랑 이제 땅바닥에서 잤어. 땅바닥에서 잤는데 그냥 걔가 이렇게 또 활베개를 해준대. 그래갖고 활베개를 해주고 그냥 얼굴 맞대고 자는데 그때는 이제 19금은 안 하고 걔가 이제 얼굴 이렇게 맞대고 자는데 지금 얼굴 가까이 거리가 이 정도야. 걔 얼굴이 지금 이렇게 있어. 옆으로 마주보고 자는데 걔 얼굴이 이렇게 있어. 이러고 자는 거야. 그리고 자는데 걔가 입술에다가 뽀뽀를 한 이렇게 쭉 하는 거야. 그리고 쭉 나도 그냥 처음만 어렵지 두 번째는 안 어렵잖아. 그리고 나도 이렇게 입술에 나도 갖다 댔어. 그러더니 계속 키스를 한 거야. 근데 키스를 하다가 졸렸는지 서로 이제 잠들었어. 여러분들 뭐 지금 성인이라서 지금 뭐 키스하면은 울긋불긋 하니까 바로 뭐 키스 한 5분 하면은 막 갑자기 이제 19금으로 돌진하잖아요. 근데 어렸을 때는 또 그런 걸 모르잖아. 그러니까 키스를 하는데 키스를 진짜 1시간을 했어. 1시간. 그러니까 끌어안고 키스를 1시간 하다가 잠든 거야. 그러고 난 다음에 일어나갖고 다음날도 똑같아. 뭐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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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이제 결국 이제 집으로 해산을 했지. 집 도착해갖고 뭐 걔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너무 피곤해갖고 그냥 각자 집으로 가서 집에 가자마자 골아 떨어지고 그러고 난 다음에 다음날 학교로 나왔는데 똑같은 행동을. 학교에서는 뭐 그런 건 없었어. 갑자기 뭐 뽀뽀를 한다던가 손을 잡던가 그런 건 없었고 그냥 학교에서는 그대로 어깨동무하고 수업 중에 계속 내 얼굴 쳐다보고 그냥 그러다가 어떻게 됐냐면 걔가 그 옆반 애랑 싸운 거야. 옆반 애랑 싸우는데 너무 심하게 싸워갖고 옆반 애 눈이 터진 거야. 옆반 애는 눈이 터졌고 옆반에 선생님이 열받아갖고 걔 싸대기 이렇게 쫙 때린 거야. 근데 걔가 이제 싸대기를 딱 맞고 선생한테 대들어갖고 결국 퇴학을 당했어. 어. 근데 이제 내가 그때 당시에 이제 솔직히 말하면 내가 걔 편을 들 수 있었어. 아니 왜 그러세요? 막 이럴 수 있었는데 진짜 상황이 너무 심각한 거야. 눈에서 막 피가 걔는 이렇게 나고 선생님들은 막 세 명이 오는데 막 걔를 막 따귀로 막 때리고 이 씨발 새끼야 너 저거 이지랄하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막 이래갖고 막 수습이 안 되는 거야. 나는 우리 반 앤데. 그래갖고 놀래갖고 나는 우리 반 선생님 불러가지고 또 우리 반 선생님이랑 저쪽 반 선생님 또 싸우고 이게 관여를 못하는 거야. 진짜 너무 세게 싸워. 그래갖고 나는 그냥 이렇게 한 발자국 물러섰는데 나는 뭐 다음날 나올 줄 알았어. 다음날 뭐 나오고 이틀 나오고 이랬는데 내가 얘기를 했잖아. 걔가 학교를 원래 잘 안 나오는 애였다고. 그러니까 학교에 의미가 없어서 재미도 없어 하는 애고 그냥 그런 애였는데 마침 딱 이제 선생한테 싸대기 맞았지. 또 걔네 반 애들 무리랑 또 우리 반 애들이랑 또 싸우지. 그리고 걔 때문에 우리가 남았어. 그걸 안 말리고 뭐 했냐고 우리 반 애들 전체 다 남겼지. 그러니까 걔도 막 짜증이 났나 봐. 물론 그랬겠지. 사과를 하면은 뭐 괜찮다 이랬는데 걔 성격상 아니 씨발 내가 사과를 왜 하냐고 그쪽에 시비 걸었는데 아 학교 안 다니면 될 거 아니야 그 씨발 뭐 이런 식으로 나왔겠지 분명 내 예상에. 뭐 교무실 같은 데서. 그래갖고 학교를 못 나왔는데 그러고 난 다음에 내가 한 몇 년 지났어. 내가 이제 술집에서 일하고 나도 이제 게이들끼리 연애를 하고 이제 뭐 사랑도 해보고 연애를 할 만큼 해봤는데 걔가 좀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 왜냐면은 내가 진짜 제일 순수했을 때 만났던 건 아니고 사귀었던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가슴 떨렸던 그런 기억이 있잖아. 그래갖고 이제 연락을 한번 해봐야겠다 이래갖고 옛날에 또 싸이월드 폐지하기 전에 싸이월드 들어가면 이제 검색해서 뭐 알아낼 수 있었잖아요. 네이트온인지 내가 그때 싸이월드로 알아낸 건지 뭐로 페이스북으로 페이스북이었나? 페이스북이었겠다. 그래서 페이스북 연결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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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갖고 걔 이제 페이스북에 들어갔는데 결혼은 안 했는데 여자친구랑 동거를 하고 있는데 그 여자친구가 애기를 안고 있더라고. 근데 결혼했다는 소식은 한 번도 못 들었거든? 걔네 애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그 여자친구랑 동거를 하고 있대. 내 친구들 말로는. 근데 내가 봤을 때 걔는 게이가 아니고 그러니까 어렸을 때 그냥 성적 호기심 같은 걸로 나랑 이렇게 잤는데 그냥 스킨십 같은 게 좋아갖고 그냥 남자랑 한번 해본 건데 알고 보니까 일반 남자여서 뭐 여자친구가 생긴 걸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양성애자일 수도 있는 거고. 근데 만약에 걔가 진짜 나를 좋아했으면 나한테 연락을 했겠지. 근데 연락이 한 통도 안 온 거 보면은 그냥 어렸을 때, 원래 어렸을 때는 남자들끼리도 막 스킨십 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성적 호기심 같은 게 너무 발달해갖고 그냥 그런 감촉이 좋은 거야. 누가 내 몸을 만져주는 게 좋고 누가 이렇게 키스를 해주는 게 좋은 그런 감정 때문에 그냥 했다가 알고 보니까 그냥 그건 호기심이었던 거고 진짜 사랑하는 건 여자인 거일 수도 있지. 그런 게 아닐까 그냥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여튼 이거는 제가 어렸을 때 있었던 가장 이렇게 마음이 두근두근 있었던 이야기예요.